꼭 성관계나 모텔 투숙 장면 같은 직접적인 증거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애정 표현을 하고 성적인 대화를 나눈 카톡, 문자, 블랙박스 영상, 통화 녹음 이런 것으로도 충분히 불륜관계가 입증이 될 수가 있어요. 배우자와 상간자가 껴안고 있는 사진, 스킨십하는 영상 이런 것만 있어도 충분히 우리 법에서 얘기하는 부정행위에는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. 반면에 단순한 통화 내역이라든지 단둘이 밥 먹는 사진이라든지 단순한 금전 거래 내역이라든지 물론 여러 가지 정황들이 조합이 된다라면은 불륜으로 인정받을 수도 있지만 법원이 이거를 무조건 불륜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례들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. 이것보다는 조금 더 높은 수준의 증거를 요합니다. 물론 완전히 합법적으로 불륜 증거를 확보하는 게 너무나 어렵다라는 거는 잘 알고 있어요. 법원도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는 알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불법성이 있는 증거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불륜 증거로 인정을 해주기는 해요. 그리고 이제 형사적으로도 어느 정도의 불법성이 있다 손 치더라도 약간 정당행위로 봐줘서 처벌을 하지 않거나 이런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.